구리시를 상징하는 와구리 캐릭터가 요즘 인기인데요. 구리로 놀러오라는 뜻의 와구리 캐릭터가 구리사랑카드와 텀블러 등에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양재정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공식 출범한 구리시 상권활성화재단입니다. 구리시를 상징하는 와구리 캐릭터가 곳곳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역상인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상표와 저작권 등록을 이미 마친 상태입니다.
바로 이 부모 성함이 이 있는데 어, 젊은 저희가 이제 술을 개발했지만 음식에 대한 어, 아직 그건 세 가지 디자인으로 만든 근데 이제 한 네.
구리사랑카드와 텀블러, 막걸리와 맥주 등 십여 가지에 이르는 제품에 와구리 캐릭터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다른 지자체에서 문의가 들어올 정도로 와구리 캐릭터가 인기를 끌면서 요즘 상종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재단 존속
구리시 상권활성화재단은 아트홀과 전통시장에서 개최한 축제를 통해 와구리 캐릭터가 엠지세대에도 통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아, 일단 여기 음식 부스만 봤는데 되게 다양한 종류의 음식도 많이 있고 그 너구리 그 맥주도 있고 막걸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먹으려고 팔찌도. <laughs>
르네상스 사업으로 출범한 재단은 내년 유월이면 사업이 마무리됩니다. 그동안 국비와 시비 팔십억 원을 지원받아 영세한 지역 상인들이 자생력을 키우는 데 사업 포커스를 맞춰왔습니다. 현재 사업 대상지로 선정된 수택 일동은 구리 전통시장 인근으로 육백여 개 점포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사백 개인데 요게 여기라는 네, 공사 네, 육백 개 저희는 계속 특화 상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막걸리, 텀블러 뭐 이런 지역 화폐에 저희 캐릭터를 넣어서 저희 지역의 그 디자인화, 캐릭터화해서 뭐 해외도 이제 뭐 일본 같은 경우는 유명한 아톰 마을 그런 것처럼 와구리 마을처럼 이렇게 해서
재단은 지역 상인을 위해 와구리포인트 가맹점 마흔여덟 곳을 모집해 운영 중입니다. 또 청년 상인 아카데미를 열어 네 개 점포를 선정했습니다. 메뉴 개발과 에스엔에스 홍보 등을 할 수 있도록 청년 상인들을 직접 찾아가 일 대일 맞춤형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와구리 포인트라고 해서 저희 상인 소상공인을 위한 통합 포인트를 지금 저희가 개발을 한 거고, 상인들한테 홍보도 해주고 그 다음에 그 홍보할 때 마케팅 타겟이나 그런 거를 잘 모르시니까 이런 전문 업체 통해서 이제 고객이 이제 계속 가입을 하시면 그런 이벤트가 있다는 안내.
구리시 상권 활성화재단은 빅데이터를 활용한 상권 분석 자료를 홈페이지에 공개해 예비 창업자들에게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와구리 캐릭터로 입소문을 타고 있는 구리시 상권 활성화재단이 지역 상권 활성화의 마중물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또 납품하는 제품인데요. 네, 그래서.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